나는 그저 연기를 했을 뿐입니다. 국민 엄마가 아니라 그저 내 역할을 다한 연기자였어요. 배우 김혜자. 그 이름 석자는 한국인의 마음속에 엄마라는 이미지로 새겨져 있지만 정작 그녀는 그 타이틀의 무게를 조심스럽게 내려놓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연기는 자신의 전부였고 자식에게 헌신하기보다는 자신의 길을 걷는 것이 중요했다고. 그럼에도 자녀들이 자신을 이해해 준 것에 고맙고 미안한 마음을 함께 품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였을까요? 늘 바빴던 그 시간 속에서도 아이들이 돌아왔을 때는 언제든 따뜻한 눈빛으로 맞이할 준비를 했습니다. 그녀는 알았기 때문입니다. 어린 시절 자신이 겪었던 외로움과 그 적막한 공기를 자녀에게만은 물려주고 싶지 않았다는 것을. 그녀의 유년 시절은 화려한 저택과 명문가의 이름으로 포장되어 있었지만 그 안에는 쉽게 말할 수 없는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재무부 장관 대리, 대한민국 제이 호 경제학 박사. 거실만 이백 평에 달하는 구백 평 대지에서 살았던 소녀. 그러나 그 화려함 뒤에 갑작스레 등장한 이복 동생은 그녀의 마음에 깊은 충격과 우울을 남겼고 남동생의 비극은 가족 모두에게 지울 수 없는 상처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그 모든 일을 지나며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의 인생은 단면만 보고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그 말에는 세상을 겉으로만 판단하는 이들에게 보내는 조용하지만 단단한 경고가 담겨 있습니다. 아버지의 정치적 좌절, 가족을 덮친 비극, 감정조차 숨긴 채 강해져야 했던 시간들. 그 모든 삶의 파고를 지나 김혜자 배우는 고요한 단단함을 선택했습니다. 그녀는 혼자 감당하려 들지 않았습니다. 힘들 땐 나는 못하겠으니 도와달라고 말할 줄 알았고, 해결되지 않은 문제 앞에서는 어떻게든 풀릴 거야 라고 믿는 태도를 가졌습니다. 그 긍정, 그 신뢰, 그 맑고 단순한 태도가 그녀를 지금의 김혜자로 만들었습니다. 김혜자 배우의 삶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첫째, 진정한 겸손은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면서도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다. 둘째, 외로움과 상처는 타인에게 깊은 공감과 사랑을 베푸는 귀한 동기가 된다. 셋째, 인생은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 예측할 수 없는 굴곡 속에서 진짜 지혜가 피어난다. 넷째, 모든 짐을 혼자 짊어지려 하지 마라. 솔직하게 도움을 청하고 맡길 때 오히려 더 큰 힘이 생긴다. 다섯째, 어려움 속에서도 삶을 신뢰하는 마음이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힘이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선택한 삶을 후회하지 않기 위해 오늘도 내 자리에서 조용히 최선을 다할 뿐입니다. 김혜자. 그녀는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단단한 사람은 언제나 조용하고 그 고요함 안에서 피어난다. 어떠신가요? 항상 긍정적인 그녀의 마음은 가끔 무겁고 버거워진 마음에 큰 위로가 될 것 같습니다.